고수분들은 당연히 이렇게 치고요. 대대를 처음 치시는 분들은 고수분들이 당연히 치기 때문에 궁금해 할 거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합니다. 어? 쉽게 해결이 됐죠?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엇각 뒤돌리기 배치를 준비했습니다. 이 엇각 뒤돌리기 배치 중에서도 쿠션에 가까울 때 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 고수들은 전부 이 방법으로 뒤돌리기를 치고 있습니다. 근데 고수분들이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치는 것이고, 뭐 처음 치시는 분들한테 아, 요거는 비밀로 해야지, 고수들만 알고 있어야 하는 엄청난 비밀이야, 이게 아니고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처음 치시는 분들은 모를 수밖에 없어요. 그 내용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감사한 구독자분께서 광고를 맡겨주셨죠. 광고 잠깐만 보고 바로 시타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타 화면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엇각 뒤돌리기인데, 자, 배치를 예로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긴 엇각 뒤돌리기입니다. 수많은 예제 중에 하나를 뽑은 거고요. 대대를 처음 치시는 분들이 많이 모르실 것 같은 내용입니다. 고수분들은 당연히 이렇게 치고요. 대대를 처음 치시는 분들은 고수분들이 당연히 치기 때문에 궁금해 할 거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다. 제가 한번 이 배치를 굉장히 쉽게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핏 보면 하단 당점을 줘서 끌어서 쳐야 될 것 같아요. 하단 당점을 줘서 이렇게 끌어서 쳐야 될 것 같은데 막상 쳐보면 쉬운 배치가 아닙니다. 굉장히 예민해요. 그런데 이 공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켰겠죠. 자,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단 당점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상단으로 갈 거예요. 자, 한번 쳐보면 어? 쉽게 해결이 됐죠? 엇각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쉽게 해결이 됐어요. 상단 당점으로 쳤는데 이 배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보겠다 이 말입니다. 자, 다른 배치 예로 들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얼핏 보면 무조건 끌어서 쳐야 돼요. 자, 제가 이거를 상단 당점을 주고 얇은 두께로 치면 각을 짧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쵸? 상단 당점 주고 비슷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죠? 쉽게 해결이 됐죠? 이 내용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내용에 앞서서 4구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4구 문제. 자, 이렇게 있으면 하단 당점을 줄 필요가 없죠. 그냥 굴리면 맞는 공이죠. 이렇게 하단 당점을 줘야 맞게끔 배치를 놔뒀습니다. 이 배치를 풀 수 있는 방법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단 당점을 줘서 살짝 끌어주는 거예요. 살짝 끌어서 맞추는 방법이 있겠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떤 방법이냐면 그냥 이쪽으로 새는 두께를 잡는 거예요. 이쪽 새는 두께를 잡는데 공을 세게 치는 겁니다. 튕겨서 친다 그러죠. 이렇게 쳐도 맞죠? 자, 오늘 내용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자, 다시. 자, 이렇게 엇각인 배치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이쪽으로 오기 위해서 필요한 원쿠션이 있을 거잖아요. 한 요 정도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공을 놔둬보자고요. 이렇게 있을 때 내가 자, 뒤돌리기 배치니까 왼쪽 회전을 주겠죠. 왼쪽 회전을 주고 하단 당점을 줘서 이렇게 맞추는 게 편할까요? 아니면 그냥 이쪽으로 새는 두께를 보고 상단 당점을 주고 빵 치는 게 더 정확할까요? 뭐가 더 쉬울까요? 100번을 쳤을 때 뭐가 더 실수가 없을까요? 그냥 빵 치는 게 더 쉽습니다. 그렇겠죠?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어요. 누가 봐도 끌어서 원쿠션을 맞춰야 돼요. 근데 맞추는 방법이 두 개라고요. 나머지 한 방법은 이쪽으로 새는 두께, 살살 쳤을 때 이쪽으로 새는 두께를 잡고 그냥 세게 치는 거예요. 그래도 노란 공이 맞잖아요.
그쵸? 오늘 배치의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일적구가 엇각인 건 맞는데 일적구가 쿠션에서 가까워야겠어요? 멀어야겠어요? 가까워야 됩니다. 자, 이렇게 멀면 내가 끌어야 되는 배치가 있을 때 이거는 끌어서 밖에 갈 수가 없는 배치. 자, 내가 얇은 두께를 잡고 아무리 세게 쳐도 빨간 공을 맞출 수 없다고요. 그런데 하단 배치로는 가능하죠. 하단으로는 이렇게 끌어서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쿠션하고 어느 정도 거리가 있다. 한 포인트 이상, 한 포인트 반, 두 포인트 벌어져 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단 당점으로 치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치면 돼요. 자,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엇각이에요. 이걸 상단 당점으로 칠 수 없다고요. 세게 쳐서 분리를 시켜도 결국에는 밀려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 공을 득점하기 위해서는 하단 당점으로 끌어놔야만 배치 해결이 가능하다. 이해되셨죠? 하지만 쿠션에 가까운 배치, 이렇게 쿠션에 가까운 데 엇각이에요. 그러면 이 공을 끌어서 칠 수도 있지만 튕겨서 칠 수도 있다. 근데 둘 중에 튕겨서 치는 게 더 정확하고 쉽다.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자, 5.5로 계산을 하더라도 이 부분에 떨어져야 되니까 60에서 30, 요 정도 라인, 65에서 35 라인을 그려야겠죠. 그러면 자, 여기를 내가 왼쪽 회전을 주고 맞추기가 힘들어요. 당연히 끌어서 쳐야 돼요. 하지만 내가 상단 당점을 주고 튕겨서 이쪽까지 튕기는 거 너무 쉽죠? 튕겨서 치면 끌어서 칠 필요가 없을 뿐더러 굉장히 정확하게 원쿠션을 떨굴 수가 있다. 이해되십니까? 이거 어디서도 안 알려줄 겁니다. 왜? 비밀이어서가 아니라 당연하니까. 당연한 방법이니까. 자, 만약에 이렇게 생긴 공이 있어요. 엇각이죠? 무조건 공을 끌어내서 쳐야 됩니다. 하단 당점을 주고 이렇게 끌어서 뒤돌리기 형태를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자, 만약에 이렇게 있다. 이거를 끌어서 쳐야 되냐 이거죠. 끌어서 쳐도 됩니다. 끌어서 쳐도 되는데 안 끌면 더 정확하다. 여기만 맞추면 되잖아요. 여기를 튕겨서 못 맞추겠냐 이거죠. 상단 당점을 주고 그냥 튕겨버립니다.
너무 쉽죠? 많은 분들이 이 공을 하단 배치로 착각하고 끌어서 치기 때문에 어렵다. 자, 제가 아무리 사구로 예를 들더라도 여러분들이 직접 쳐보시지 않으면 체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내가 노란 공을 맞춰서 빨간 공을 맞출 거예요. 상단 당점을 주고. 하단 당점을 줘도 당연히 맞출 수 있죠. 상단 당점을 주려면 내 공을 어느 정도 튕겨야 맞출 수 있죠. 분리각을 힘 조절로 분리할 줄 알아야겠죠. 그런데 요 정도 각도 됐었죠. 요 정도 각도 됐었죠. 요 정도 각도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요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이 공은 제가 상단 당점을 주고 아무리 세게 쳐도 맞출 수가 없어요. 그쵸? 요렇게 맞출 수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공은 하단을 주고 요렇게 맞추는 게 맞겠죠. 그 말인 즉슨 이런 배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하단을 주는 게 맞다. 이런 배치는 하단 배치보다 오히려 상단으로 주고 치는 게 더 정확하고 더 유리할 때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치는 방법은 그냥 일자로 있다고 생각하고 일자로 있으면 우리가 요 정도 분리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야 코너로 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 상단 당점을 주고 이렇게 보낼 수가 있나? 있죠. 튕겨서 친다면. 튕겨서 친다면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튕겨서 친다면 맞추기가 쉬워요. 왜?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이 공을 정밀하게 끌어서 맞추는 게 쉬울까요? 그냥 세게 빵 쳐서 맞추는 게 쉬울까요? 그냥 세게 빵 쳐가지고 이렇게 맞추는 게 쉽다고요. 이해되셨죠? 자, 만약에 이렇게 생긴 공이 있다고 해봐요. 그랬을 때 두께는 그냥 얇은 두께예요. 얇은 두께로 보고 내가 공이 이쪽에 있었을 때는 이 정도 힘으로 튕겼었어요. 이 정도 힘으로 튕기니까 득점이 됐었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섰을 때 지금 공이 길어졌잖아요. 조금 덜 튕기면 돼요. 지금 제가 아까보다 공을 살살 쳤죠? 왜? 길어지라고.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처음 배치는 이렇게 생겼다고요. 그러면 세게 쳐야 돼. 세게 맞추잖아요. 그쵸?
물론 지금 계속 상단 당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럼 똑같은 두께를 맞추더라도 살살 치면 맞잖아요. 그쵸? 힘 조절로 내가 길게 칠 것인지 짧게 칠 것인지를 조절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똑같은 두께로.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배치가 있어요. 추천드리는 배치는 이렇게 생긴 배치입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렇게 날아가면 되죠. 그럼 얇은 두께를 잡고 힘으로 저쪽까지 튕겨내겠다. 이렇게 치면 득점도 되고 노란 공이 이렇게 돌아서 오기 때문에 포지션까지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있죠. 얇은 두께 잡고 상단으로 튕겨내는 거예요. 내 공은 동글동글 굴러오고 노란 공은 이렇게 돌아서 여기 포지션 배치가 됩니다. 사실은 조금 더 살살 쳐서 이 정도에 쓰면은 초이스가 엄청 많아지는 거죠. 조금 살살 튕겨볼게요. 자, 계속 뭔가 칠 게 있죠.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겁니다. 지금 계속 상단을 주고 있습니다. 상단 당점으로 이렇게 튕겨 놓으면 노란 공은 이런 식으로 돌고 내 공은 이런 식으로 오니까, 자, 계속 뭐가 칠 게 있죠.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세게도 쳐보고 살살도 쳐보시면서 튕겨치는 연습을 하시면 이 쿠션에 가까운데 엇각인 배치, 이런 배치들 굉장히 쉬워지실 겁니다. 왜냐면 이 공을 이렇게 절묘하게 절묘하게 이렇게 끌어서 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지금도 너무 많이 끌렸죠. 쿠션에 가까우니까 너무 많이 끌렸네. 이런 공. 일자로 있었으면 한 요 정도 보냈을 거니까 거기까지 딱 튕겨내는 거죠. 자, 공의 흐름이 훨씬 쉬워 보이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초.